네, 인사팀 윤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중소기업 취업 감면자인데요. 급여 명세서를 보니까 소득세가 지난달보다 더 많이 공제되었던데 왜 그런가 해서요.
그래요? 제가 한번 확인해보고 연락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윤슬입니다. 혹시 중소기업 취업 감면 대상자인데 소득세가 지난달보다 더 많이 공제된 적 있으신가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내용은 중소기업 취업자 세액 감면 한도입니다. 중소기업 취업 감면은 중소기업에 취업한 청년, 그리고 60세 이상자, 장애인, 경력단절 여성에게 소득세를 70% 또는 90%로 감면을 해주는 제도인데요. 그럼 프로그램에서 소득세 감면이 잘 계산되고 있는지 급여자료 입력 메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급여자료 입력 메뉴에서 8월 귀속분 급여를 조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감면율 90%로 적용되어 있는 나감면 사원을 확인해 보면 과세금액 350만 원에 대해서 소득세가 14,220원으로 계산되어 있습니다. 그럼 사원 등록 메뉴에서 나감면 사원에 대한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더보기에서 중소기업 취업 감면 설정을 클릭해 보면 현재 회사는 중소기업 취업 감면 기업으로 설정되어 있고 나감면 사원에 대한 부양가족은 없으며 공제등록 탭을 확인해 보았을 때 중소기업 취업 감면 대상자로 90%를 적용받고 있네요. 그럼 홈택스에서 350만 원에 대한 소득세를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홈택스 사이트에서 조회 발급을 클릭을 하고 기타 조회 쪽에 있는 근로소득 간이세액표를 실행합니다. 하단 월 급여액에 350만 원을 입력을 하고 전체 공제 대상 가족수는 1명으로 선택을 해서 조회를 해보겠습니다. 350만 원에 대한 소득세는 14만 2,220원인데요. 90% 감면이 적용되면 감면되는 세액은 12만 8천 원으로, 즉 14,220원이 감면 후 소득세입니다. 프로그램에서 소득세가 14,220원으로 감면이 적용되어 잘 계산되었네요. 그럼 9월 귀속 급여를 조회를 해서 350만 원으로 똑같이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간면 사원의 소득세가 8월달과는 달리 14,220원이 아닌 37,410원으로 소득세가 더 많이 계산되었는데요. 분명 사원 등록에 중소기업 감면자로 설정되어 있음에도 지금처럼 감면율만큼 소득세가 감면되지 않은 적 있으시죠? 이 부분은 바로 세액 감면 한도 때문입니다. 조세특례 제한법 제30조 중소기업 취업자에 대한 소득세 감면의 1항에는 중소기업체로부터 받은 근로소득으로서 취업일로부터 3년, 청년의 경우에는 5년이 되는 날이 속하는 달까지 발생한 소득에 대해 소득세의 100분의 70, 청년의 경우에는 100분의 90에 상당하는 세액을 과세기간별로 150만 원을 한도로 감면한다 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나간면 사원도 감면 한도 150만 원을 초과했기 때문인 것 같은데요. 그럼 나간면 사원의 감면세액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면세액은 소득자별 근로소득 원천 징수부 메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소득자별 근로소득 원천징수부에서 나간면 사원의 원천징수액 탭을 클릭합니다. 그럼 감면세액 쪽에 감면세액 90% 항목에서 해당 사원의 감면세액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현재 1월에서 9월까지 감면된 세액의 합이 150만 원이네요. 급여자료 입력 메뉴에서 9월달 과세금액을 지우고 1월에서 8월까지 감면세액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나감면 사원의 1월에서 8월까지의 감면세액의 합은 139만 5,190원으로 남은 한도는 10만 4,810원이 됩니다. 따라서 감면소득 350만 원에 대해서 9월 달에도 8월처럼 12만 8천 원을 모두 감면받는 것이 아니라 남은 한도인 10만 4,810원만 감면을 받는 거죠. 다시 한번 350만 원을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350만 원에 대한 본래 소득세인 14만 2,220원에서 10만 4,810원을 차감하고 37,410원이 9월 달에 소득세가 됩니다. 그래서 나감면 사원은 9월까지 세액감면을 150만 원 한도로 다 적용을 받았기 때문에 10월부터 12월 급여에 대해서는 소득세가 감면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70%와 90% 감면을 적용받는 중소기업 취업자에 대한 감면세액 한도가 150만 원인 점 기억해 주시고 소득자별 근로소득 원천징수부에서 감면세액을 확인한다면 지난달보다 소득세가 더 많이 나왔다라고 해서 당황하는 일 더 이상 없으시겠죠? 그럼 오늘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